자, 천구백구십 년도작 코나미사의 작품 슈퍼 콘트라 지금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매 기종은 패미컴이고요. 전작인 콘트라에 비해 가지고 많이 안 알려진 작품이에요. 예. 전작의 경우에는 복사팩으로 많이 풀려갖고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인데, 이 게임은 제가 알기로 복사팩으로 풀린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적어도 제 주변에서는 이 게임을 복사팩으로 하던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그뿐만 아니라 요 게임의 존재를 저도 안지 얼마 안 됐어요. 한 이 년 정도 됐나? 게임 발매 연도에 요 게임을 구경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하여튼 뒤늦게 알게 되었지만 예, 굉장히 좋은 게임이었다는 사실. 화력이 여전하죠? 콘트라 하면 생각나는 정말 어이가 털릴 정도의 화력. 뭐 악마성이나 콘트라나 스테이지 지나가는 과정은 진짜 어렵게 만들어놨는데 보스는 별거 아니잖아. 캐릭터가 화력이 되게 세서 그래요. 화력. 이 게임도 마찬가지로 주인공이 과-, 갖고 있는 화력이 특히 이 무기를 갖고 있을 때 진짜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세요. 요게 요 게임에서 유일하게 이제 충전이 되는 무기인데 요런 거 한 두 번, 세 번 던져주면 어지간하면 다 죽습니다. 예. 아이고. 자, 아이고. 그래서 요 게임을 만약에 speedrun을 한다고 치면은 어지간하면 이 무기를 쓸 거예요. 안정적으로 하고 싶으면은 뭐 전작처럼 S를 쓰는 거고, 오발탄. 저는 일단 익숙한 데까지는 요 무기를 들고 가보도록 할게요. 요 무기가 워낙에 좀 편해갖고. 자, 나왔다. 요 버스. 자, 세 방에 끝내버리는 모습. 대단하다. 니 화력이 레전드다.
자, 콘트라에서 슈퍼 콘트라로 넘어가면서 아케이드 버전 역시 물량전이 좀 부각이 많이 됐었거든요. 이거 패미컴 와서도 여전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애들이 밑도 끝도 없이 계속 튀어나와요. 앞에서 튀어나오고 뒤에서 튀어나오고 대각선 위에서 튀어나오고 아주 그냥 난리 부르스를 칠 겁니다. 거기에 대항하려면은 역시 오발탄이 편하긴 한데 일단은 요걸로 한번 가볼게요. 저가지고 총알도 막, 막 퍼분다니까. 저거. 저래놓고 패미컴에 연산이 안 걸려. 처리 지연이. 존나 신기해. 오씨, 오. 얘네는 신병을 도대체 어디서 이렇게 받는 거야? 오, 저리가. 내가 군생활 할 때 신병이 저렇게 들어왔으면 정말 폈을 텐데. 자, 중간 보스 드라군. 얘가 표지에서는 엄청 센 것처럼 나왔다가 여기서 잠깐 등장하고 그냥 꺼지거든요. 그래갖고 사기당했다고 뭐라고 하는 양키들도 좀 있더라. 에이브이 표지로 사기당하면 비슷한 기분일라나. 하여튼 헛소리는 여기까지 하고. 자, 아까 전에 굳이 보스를 왼쪽에 몰아놓고 잡은 이유는 여기를 지나갈 때 이렇게 편해서 그래요. 자, 어느 때 보스 무기도 충전하니까 록맨 같고 보스 분위기도 그냥 록맨에서 빼온 것 같습니다. 참 진짜 묘한 게임이야. 어디 보자. 아우, 난이도가 좀 어려운 게임이에요. 예. 그렇게 많이 어려운 게임까지는 아닌데 이 게임을 좀 빨리 깨려고 움직이다 보면 실수하는 부분이 많거든요. 그것 때문에 좀 어려운 거 말고는 뭐 차분히 움직이면은 충분히 그냥 뭐 깰 수 있는 게임입니다. 예. 요런 부분은 전작하고 똑같아요.
차분히 차분히. 어. 아니면 콘트라 전통의 필살기. 그냥 S 먹고 계속 갈기면서 조금씩 하면 돼요. 조금씩. 어. 요런 거 위험하니까 조금 진행 속도 늦춰주고. 어우야, 차차. 여기는 오락실이 없던 스테이지죠. 요런 식으로 스테이지를 추가하는 경우도 있고, 그 첫 번째 스테이지에서 헬기에서 끝났잖아요. 헬기. 음, 적당히 그런 식으로 좀 끊어버린 스테이지도 있습니다. 원래대로라면은 이제 헬기 잡고 좀 더 진행해가지고 요새를 파괴하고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데, 그래서 좀 끊었어. 전작하고 마찬가지예요. 스테이지 편집을 잘 해놨다 그래야 되나? 여기서 S를 먹는 게 편한데, 자, 이제 이런 딜달 무기는 그만둘래요. 됐다. 음. 이게 총알 날아가는 속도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많이 빨라요. 그래가지고 암만 막 쏴대도 처리 지연이 걸리는 경우가 겨우 거의 없어. 게임 겁나 스마트하게 잘 만들었잖아. 이렇게 총알이 빨리 나가서 화면 밖으로, 화면 밖으로 빨리 빠져나가면은 이것 때문에 처리 지연 걸리는 경우도 별로 없고, 그러면은 남는 연산, 남는 분량만큼 적 물량을 쏟아부을 수 있고, 그렇게 쏟아부은 애들 내가 또 때려잡을 수 있고.
그냥 끝도 없이 뭘 계속 쏴 맞추는 그런 기분을 요 게임에서 느낄 수가 있어요. 아케이드 버전도 그렇고 패미컴 버전도 그렇고 그냥 슈퍼 콘트라라는 게임 자체가 전작하고 차별점을 그렇게 일부러 만든 것 같아요. 뭐가 계속 막 끝도 없이 튀어나오는? 물론 이런 거에 뭐 이가 갈리는 분들이라면은 예, 좀 <laughs> 많이 귀찮긴 하겠죠. 아우 눈 아파. 후잇 수구리. 돌덩이 안 나오나? 좀 더 위엔가? 그런가 보다. 나왔다. 이거는 위에서 저 새끼들이 미는 거겠지? 하, 진짜 원시적인 무기, 원시적인 전술. 레드 팔콘은 도대체 어느 시대 군번이야? 자, 여기 진짜 물량의 끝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어, 봐봐. 뭐 막 끝도 없이 막 튀어나온다니까 진짜. <laughs> 막사 안에 있는 전병력이 지금 집합하고 있죠. 적당히 총알 모아서 얘 같은 경우에도 원래 중간 보스인데 스테이지 보스로 좀 재활용된 경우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원래대로라면은 마지막 스테이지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여기가 상당히 좀 어려운 스테이지입니다. 예. 밑에서 올라오는 잎을 없애는 게 상당히 좀 귀찮기 때문에 잠깐 집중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리가 여기서는 간장게장이 파란색으로 나오는구나. 옆에서 먼 게 튀어나오는 거 여전히 귀찮고요.
됐다. 후! 뭐가 막 순식간에 지나가죠. 예. 내 화력이 세서 그래. 자, 아케이드판 마지막 보스. 천왕기 가바였던가? 근데 이렇게 화면 중앙쯤에서 끝도 없이 쏘기만 하면 돼가지고 아케이드보다 훨씬 쉬워요. 자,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니라 안으로 들어가. 그 뭐라 그래야 될까? 콘트라 관련 자료를 찾아보고 있었는데 아케이드판 슈퍼 콘트라도 뭔가 미사용 사운드 트랙 같은 게 많더라고요. 아마도 아케이드판 슈퍼 콘트라는 여러모로 따져봐도 좀 너무 급하게 발매를 한 것 같아요. 뭔가 완성도가 많이 딸려. 아마 제대로 발매가 되었다면은 지금 보고 있는 뭐 이런 스테이지들 이런 것 중에 하나 정도, 한 개, 두 개 정도 그 정도는 들어가 있었을 것 같았습니다. 왜 급하게 발매되었는지에 대한 설명은 지금 설명하다 보면은 이제 설명하다가 죽을 것 같으니까 저희 아케이드판 슈퍼 콘트라 no death 영상 거기 있는 설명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됐다. 됐다. 오, 이거 위험한데 원래. 자, 와라. 살짝 화가 난 트윈테일 소녀? 음. 오, 화났어, 화났어. 오, 화났어. 아, 손 아파.
역시 연사 안 쓰고 손 아프, 손 안 아프게 하려 그러면은 아까 전까지 쓰던 무기를 그, 들고 와야 돼. 그게 F거든요, F. 어. F가 원래 존나 이명 무기잖아. 꽈배기처럼 나가는 거. 그게 환골 탈태해가지고 그 무기로 바뀌었습니다. 자, 찐막 스테이지. 막 태아 나오고 막 그러죠, 지금. 오우씨, 그렇다. 지나가고 여기서 점프 잘해야 되는데. 됐다. 어, 안돼, 쓰레기 무기야. 됐다. 가다가 앉아주시고. 어디 갔어? 어이씨, 못 올라갔어. 오호, 꼭 저렇게 오더라. 자, 여기 여기 정말 위험합니다. 예. 지금 뭐 천장 내려오는 거 별거 없어 보이죠? 어. 이따가 저게 점프 스테이지에 내려오거든? 봐봐 한번. 오씨, 오. <laughs> 벽에 닿는다고 죽진 않는데 뭐 벽에 닿아가지고 절벽에 떨어지면 죽어요. 한 번 더 내려오나? 안 내려오네. 왠지 여기서 한번 통수 칠 것 같은데. 안 쳐? 됐다. 자, 이대로 조금만 더 가면은 요 게임하고 끝을 볼 수 있습니다. 콘트라 역사상 가장 멍청한 마지막 보스와 함께 요 게임의 끝을 보도록 하죠. 음수 키무코, 그 영광스러운 첫 등장입니다. 그냥 별거 없어요, 그냥. 음, 여기서 계속 쏘면 돼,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슈퍼 콘트라 끝. 아유, 역시나 보스가 별거 없는 코남 게임. 역시나 엔딩은 Get to the Chopper입니다. 헬기를 타고 떠나줘야지. 하여튼 패미컴 버전 슈퍼 콘트라. 이건 no death인가? 어, 안 죽고 깼네. 사실 이거 새벽에 잠이 안 와가지고 어, 자다 깨가지고 그냥 혼자서 녹화하면서 하고 있었거든요. 현재 시각 오전 네 시 이 분입니다. 말이 안 나오네. 무슨 말을 해야 될까? 아, 빨리 자야겠다. <laughs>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예. 다들 다음에 봅시다. 잠을 자야 돼. 늙어가지고 새벽잠이 없잖아.